렘넌트 모닝스타.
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5장 32절 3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9월의 첫날입니다. 선선한 가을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 주님 다시 오심을 날마다 소망하며 기다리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9월 한 달도 우리는 어떤 길을 걸을 것인지, 또 무엇을 우선순위로 둘 것인지, 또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갈 것인지 우리는 매 순간 선택해야 되죠. 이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영원히 복받기 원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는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에요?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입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은 우리를 올가매는 족쇄가 아니에요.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시는 사랑이 담긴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말씀 외에 다른 것으로 인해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세상엔 다양한 기준이 존재하죠. 그리고 자신이 서 있는 기준이 옳다고 주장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어떤 기준에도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이 기준되는 삶을, 약속의 말씀이 중심이 되는 삶을 그렇게 살아가라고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큰 나무의 뿌리처럼 깊고도 넓게 자리 잡은 사람은 다양한 기준으로 흔들리지 않겠죠. 도리어 하나님의 그 말씀이 흔들리는 나를 붙잡아 줍니다. 성경은 그것이 복 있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옳다고 확신하고 정의라고 주장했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깨달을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내 삶을 되돌아보면 두 가지가 보여요. 먼저는 다 안다고 내가 옳다고 주장하던 어리석은 내가 보이고요. 두 번째는 그런 나를 은혜로 감싸주셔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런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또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다. 그리하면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그리하면 너희의 날이 길리라. 지금 이 말씀을 어떤 상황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주신 거예요. 그 땅에서는 누군가가 말한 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살아가라. 그 땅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라. 그 땅에서 누군가 그렇게 사는 것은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이라고 얼마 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해도 약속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라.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것이 복 있는 삶인지, 어떤 것이 장구한 삶인지, 어떤 것이 번성하신 삶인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내 삶을 제약하는 것 같고 자유로운 삶을 억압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중심이 된 삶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모든 선택의 순간에 9월 한 달 승리하는 사랑하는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청년들이 9월의 첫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한 달 동안 청년들이 세상의 다양한 기준으로 인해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청년들의 마음에 깊고도 넓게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중심이 되고 기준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그리하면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요, 그리하면 너희의 날이 길리라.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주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9월의 매일이 청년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렘넌트 모닝스타.